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짜잔 또 우드맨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구독해주세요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할머니 나와라 팡.
안녕.
안녕 할머니. 오늘은 할머니랑 보드게임을 할 거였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톡 우드맨이 나와라 펑! 어딨지?
여기 있지.
여기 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보드게임을 시작해볼까요, 할머니?
그러죠?
자, 일단 설명해보자요.
<laughs> 해봅시다.
자, 일단 설명해보세요.
네, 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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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
이렇게 하면은 떨어진 사람이 지는 건가요? 그 다음 여기 껍데기를 이렇게 껍데기를 톡톡 치면은 기둥이 떨어지면은 마이너스예요.
오.
그러면 지금부터 할머니 끼면서 한번 요걸 끼면 요게 끼는 건 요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그럼 지금 다 끼면서 한번 끼면서 한번 여기다 올려볼까요?
진
사람한테는 뽀뽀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할머니 이제 보드게임 시작해볼까요?
시작하자. 우리 재밌게 해보자.
그래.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이겼어요. 태희가 이겼어.
그쵸? 자, 그러면은 태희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 아, 진짜. 아, 나 마이너스일까?
<laughs> 해봐야 알지.
마이너스? 진 거 없죠?
응, 해봐.
아,
호.
오, 나이스.
자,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요. 아, 가위바위보 한 번밖에 안 해요.
이제 할머니가 하는 거야?
네, 세 번씩 치는 거예요.
응. 자, 할머니가 해볼게.
네,
세 번.
세 번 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셋! 하나 떨어졌네.
오, 할머니 떨어졌어.
이거 내 거, 이거 tei 거.
네. 자, 저는 요거, 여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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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톡. 저러네.
아, 잠깐만. 톡, 톡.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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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잠깐만. 두 개 떨어지려고 했어. 두 개 떨어지려고 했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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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우, 떨어졌어, 이제.
오. 아, 나 두 개 할머니 거 같이 뽑았어.
알았어. 할머니도 하나 줬어?
응.
고마워. 그러면 이제 할머니 차례지?
근데 할머니.
자, 할머니는 날려버리겠어.
아, 아닌데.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해줄 게 있어요.
그래, 알았어.
남의 거 뽑아준 사람이 다시 한 번 더 하기.
그래, 그럼 한 번 더 해.
네, 한 번 더 하기.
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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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잠깐만, 두 개 떨어지려고 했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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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 할머니 거까지 뽑아줬어.
<laughs>
다시.
아, 그리고 너 또 하려 그러지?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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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조립해야겠어. 몰라, 몰라. 아, 아, 다시 조립해요.
다시 조립해야 돼?
그냥 다시 조립.
그래, 다시 조립하자. 이제 시작해볼까, 우리? tei 먼저 해봐.
자, 저부터 할게요.
이제 세 번 쳤으니까 할머니가 해야 돼. 그치?
네.
자, 이제 할머니도 한 세 번 한다. 톡, 톡, 톡. 오, 안 떨어졌네. tei 해봐.
톡, 톡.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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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렸습니다. 이런 일이 이제 할머니야, 할머니야.
자.
이제 tei 했으니까.
자, 요거는 땡 탈락.
이제 땡 탈락 시켜버리고 이제 할머니가 할게. 하, 하, 오, 오, 할머니 너무 잘했어.
오, 저거 뽑아줬어요.
너무 잘했어. tei도 해봐. 아니, 아니, 날리지 말고 해봐.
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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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됐어. 이제 할머니가 이제 한 번 더 하는 거야.
네, 탁.
한 번 더 쳐요. 헐.
아니야, 한 번치기.
아, 세 번. 하나, 한 번 남았어요. 호.
아니에요. 아, 뽑아줬으면 안 돼요.
자, 네, 건드리지 말고 또 tei도 한번 해보세요.
뽑아줬으면 걸. 톡.
오, 잘하는데.
오, 내 거 뽑아줬어요.
됐고. 오, 으이. <laughs> 잘한다.
나는.
tei도.
오, 오, 얘 탈락, 너 탈락.
오! <laughs> 탈락, 너도 탈락, 너도 가. 너도 가.
나도 가.
이제 할머니도 이제 두두두두두 간다. 호이. 오, <laughs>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이게 다 떨어졌어. tei 또 한 번 해봐. 해.
톡, 톡.
<laughs> 자, 자, 호이.
자, 오, 나. 터.
다 떨어졌습니다.
자, 다 떨어졌어. 자,
누가 이긴 거야, 이거는? 누가 이겼어?
몰라, 몰라.
<laughs>
일단 할머니한테 뽀뽀할게요. 자, 보지 말고요.
그럼 할머니가 이긴 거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지?
잤어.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자, 자, 조심, 조심. 자, 자, tei 해봐.
나 이겨라.
tei, 이겨라. 오, 오, 하나 날렸어.
오나.
할머니도. 할머니는 하나, 둘, 세 번째 걸.
오.
하나, 둘, 와, 세 개.
자.
tei.
딱.
와, 잘했는데 밑에 걸, 할머니도 밑에 걸 날리겠어.
우와.
하나, 호, 오, 할머니 잘하지?
아니야, 못해요.
정말 나 이렇게 잘했는데. 와!
우와, 한 방에 다 날려버렸어.
자, 다시 한 번 더.
아무것도 없어.
다시 한 번 더 꽂아.
꽂아서 합시다.
꽂아서 합시다.
우리 이거 만들면서 tei ABCD 한번 읊어볼까?
네?
ABCD 한번 해볼까?
네.
시작.
시작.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와, 우리 tei 잘했어요. 저 탑을 쌓네. 어머, 얘네들 너무 잘 싸줬다. tei가 정말 잘했는데?
할머니, 얘네 이렇게 빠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역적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얘네들이 심심한가 봐. 자꾸 빠져.
아, 그러면 우리가 얼른 이거 탁탁 쳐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얘네가 너무 간지러워 이렇게 하겠다.
되겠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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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꾸 빠지니까 맴매를 해줘야 되겠구만. 응?
맨날 이렇게 탁탁 해줘야겠구만.
맞아, 맞아. 이렇게 말을 안 들으면 안 되는데.
우리 그럼 손 아프잖아.
그래, 우리는 힘들잖아.
맞아. 그러면 매일매일 계속 계속 여기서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럼 얘네가 계속 해달라고 하면 우리가 계속 해야 되잖아.
그래, 그래. 너네들 이번엔 잘해. 아이, 또 망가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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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자, 태희야, 그럼 해보자. 가위바위보 이번엔 정말로 제대로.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호호, 할머니가 이겼는데 어떡할까? 태희가 먼저 할까? 할머니가 먼저 할까?
진 사람이 한번.
그래, 그래. 그럼 한번. tei가 진 사람이니까 해봐.
진 사람이. 쭉쭉.
톡톡톡톡. 오, 오, 오. 안 쓰러졌어요.
안 돼.
안 쓰러졌어요.
여기 아주 깨끗하네.
이럴 수가.
이렇게 아주 깨끗하네.
할머니는 날려버릴 거예요.
안 돼!
슈. 아, 또 뺏겼네.
내가 다시 해야지.
아, 제가 날려버릴 테니까 보세요.
안 돼. 다시 해야지.
알았어. 천천히 하나만 날릴게. 슈. 오케이. 자, 자. 헤이.
할머니한테 줘야지.
이거 내 거야. 내 거. 해.
탁. 오!
우와, 잘했는데, tei도.
누룽지밥 뺐어요.
자, 누룽지입니까?
누룽지밥. 네, 누룽지야.
자, 할머니가 요걸 날려보겠어. 자, 하얀 밥?
하얀 밥, 하얀 밥 제발.
하얀 밥?
하얀 밥 여기 있잖아.
얘를 날리라고?
여기 하얀 밥.
알았어. 자,
<laughs> 할머니 손 먹을까?
오, 징그러라. 가만히 기다려봐.
난 공격!
하나 빼세요.
자, 할머니 이제 이번에 할머니 해야지. 안 쳤어. 자, 친다.
여기 할머니 거 있잖아.
나 안 했는데? 알았어.
<laughs> 알겠어요. 한번 쳐.
자, 하나, 둘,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오, 할머니 실력 좋다.
이거 네.
그래, 너 두 개 줄게 그냥.
아니에요. 할머니 가세요.
아니, 하나만 가져 그럼. 자, 이제 태희가 이제 떨궈봐.
괜찮아요. 할머니 가세요. 나는 누룽지밥을 오, 누룽지밥, 누룽지밥, 누룽지밥이다.
누룽지 봐. 떨어졌어? 이제
누룽지밥이에요. 뜻은 요거다, 눈썹 요거다, 눈썹이에요.
우, 눈썹? 할머니는 하얀 눈썹?
나 화났다. 나 화났어.
화났어.
나 화났다.
<laughs> 나는 눈이 없어요.
나도 눈이 없어.
<laughs>
안 보여. 오늘은 이렇게 톡톡 치는 나무를 한번 가지고 놀아봤어요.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죠? 그러면 나중에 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따다다다다다다! 구독해주세요빵빵!